이제 오랫동안 일로 우리 자제분들 키우시고 힘든 일, 뭐 농사일 특히 하시는 분들 보면 무릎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그래서 여기 모형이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사람의 무릎에는 연골이 있죠. 이 연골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많이 마모가 돼가는 과정, 이런 과정을 뭐 다들 너무 잘 아시지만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설명을 하잖아요. 자, 그런데 연골이 이렇게 닳아가면서 연골 자체가 아프지는 않지만 연골 아래에 있는 뼈들도 막 자극이 되고 붓고 거기에 맞춰서 염증이 막 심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관절염이라는 표현을 씁니다. 초기에는 먹는 약을 쓰기도 하고 또 아마 연골 주사, 뭐 요새는 DNA 주사, 또 프롤로 주사 여러 가지 주사가 있다는 걸 들으셨을 텐데 주사를 치료하기도 하고, 근데 궁극적으로는 연골이 다 닳아버리시면 요 모형처럼 이렇게 이제 금속으로 된 인공관절 수술을 하기까지도 하는 그런 병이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 되겠습니다.